전 세계 대양의 축소판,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생명의 바다 동해. 새 시대를 열어갈 해양의 미래. 대한민국 해양과학의 위상을 드높이고 독도 영토 주권 강화를 위한 연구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바다를 보존하고 해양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 울릉도와 독도를 사랑하는 해양학자들이 지금도 바닷속을 누비고 있습니다. 과학으로 지키는 우리 바다, 울릉도 독도 해양과학기지. 1500여 년 전 우산국의 숨결을 간직한 울릉도 현포에 울릉도 독도 해양과학기지가 당당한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해양연구원의 인프라 구축의 역사가 사실 제가
울릉도와 독도 바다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연구하며 나아가 생물수산 광물자원과 해양청정에너지를 보다 더 잘 활용하기 위한 노력이 시작된 겁니다.
해류가 어떻게 분포하는지에 따라서 이 독도 주변 바다의 이 해양 생태계의 기초 생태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독도 주변의 해양 해류에 대한 연구를 통해 가지고 또 그러한 연구 결과들을 국제 학술지에 발표함으로써 우리가 해양 과학 기술로 지키는 이 독도 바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 독도는 해양 과학 기술로 지킨다, 이런 것을 우리가.
독도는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경계면에 위치, 독특한 해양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황금어장, 생물 다양성의 보고라 불리는 독도 바다에선 아직도 새로운 해양 자원의 발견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460만 년 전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세상, 독도의 바다는 지금까지 세계적으로 보고된 바가 없는 생물들을 발굴할 수 있는 가치가 높은 곳입니다.
울릉도나 독도의 어떤 과학적인 기반을 둔 관리를 위해서는 최소한 생물들의 먹이가 되는 먹이생물에 대한 그런 기본 지식을 알아야 되고, 그것들이 과연 육상에서 기인을 했는지 아니면은 해양에서 밑에서부터 올라왔는지를 우리들이 조사하는 게 아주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울릉도의 아주 특이하고 차별된 생태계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인이 되겠습니다.
독도의 바다를 누비며 시행한 수중조사를 통해 해양 생태계 지도가 완성됐습니다. 독도 연안의 수산자원 생물은 어류 총 104종, 무척추 동물, 해조류를 포함해서 전체 137종인 것을 밝혀낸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
어떻게 보면 독도는 굉장히 작은 섬이지만 그 주변에 넓은 그 바다에 있는 생물들의 주권을 찾아주는 것도 저희 해양생물학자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생물들이 얼마만큼 살고 있고 걔네들이 생태학적으로 어떤 중요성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 동해 수산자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자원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밝히는 것이 우리 땅이고 우리 해양 영토인 바다의 생물에 대한 주권을 또 찾고 어떻게 보면 국제적으로도 효력을 발휘할 수 있는, 저희가 독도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독도를 지킬 수 있는 해양학자들의 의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바다. 천혜의 바닷속 울릉도 해역에서 국제보호대상 일종 해조류인 널미역 군락지가 발견됐습니다. 기능성 식품으로 이용 가치가 높은 자원. 연구자들은 150조 원의 가치를 지닌 지하 자원이 내장된 우리 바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울릉도 해역에서 처음 발견된 키조개 군락지 또한 학계의 비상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해양과학 기지에서는 꾸준한 해양생물의 서식 분포를 조사하고 해양생태계 보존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울릉도 독도에 서식하는 수산생물의 양식 기술을 개발하여 고부가가치 해양산업 육성에도 기여하게 될 겁니다. 심층수를 활용한 해양생물 자원 육성 및 해양생물을 통한 신물질 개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으며 나날이 괄목할 만한 성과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해양 영토의 소중함을 깊이 인식시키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보다 널리 우리 바다의 가치를 알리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연과학으로, 과학기술로 독도와 울릉도 해양 영토 주권을 지키는 기능과 역할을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울릉도 독도 해양과학 기지의 꿈은 바다처럼 크고 넓습니다. 동해의 자부심으로 국제적인 해양섬 네트워크를 구축, 대한민국의 해양과학 기술 발전과 해양과학 영토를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해양의 미래를 책임질 전초기지, 울릉도 독도 해양과학기지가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겠습니다.